뿌아 체키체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종합범죄자 이근이 진짜 정신 나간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잊을만 하면 나와가지고 사람 새끼 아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시다시피 이근은 최근 우크라이나 여권법 위반과 역주행 후 오토바이를 세상에 뺑소니한 혐의로 개욕을 처먹고 재판에 넘겨져가지고 판사가 사람 새끼 아니라고, 예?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에 팔십 시간의 사회봉사와 사십 시간의 준법 운전 강의 수강과 더불어 운전면허가 아주 그냥 취소가 돼버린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이근이 세상에 오늘 겁도 없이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또 경찰에게, 예? 적발이 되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이근은 오늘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기 위해서 수원 남부경찰서를 방문하던 중 세상에 면허가 취소된 상태에서 차를 몰고 순찰차 전용 주차 공간에다가 자신의 차량을 주차했다가 경찰이 차적 조회를 하는 바람에 적발이 됐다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그냥 지금 집행유예 면허가 취소된 상황에서 겁도 없이 그냥 씨바 차 끌고, 예? 경찰서로 직행했다는 건데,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진짜 바로 그냥 지옥으로 직행해버려도 지금 전혀 놀랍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아니 인간적으로다가 세상에 집행유예 상태에서 씨발, 예? 총포, 도검, 화약류 등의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는 것도 우스운데 살다 살다 조사 받으러 가면서 그냥, 예? 경찰서에 면허 취소 상태로 쳐가지를 않나. 순찰차 주차칸에 지 좆대로 그냥 주차하다가 난리를 치지를 않나. 그냥 거리의 무법자죠. 거리의 무법자. 예? 걸어다니는 범죄 백화점. 아니 도덕상과 준법 정신을 담당을 하는 뇌 영역이 진짜로 망가져버린 건지, 예? 오늘 하루만 씹어 도대체 몇 번의 범죄를 지금, 예? 저질러 버리는 건지, 예? 진짜 이 사람한텐 법이나 규칙 같은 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예? 성범죄에, 사기에, 예? 폭행에, 여권법 위반에, 뺑소니에, 총포 도검 화약류 위반에, 무면허 운전에 들킨 것만 씨바 지금 이 정도지, 예? 살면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지금 저질렀을지, 예? 오늘 하루만 해도 지금 세 건이나 되는데, 예? 생활이 그냥 범죄죠. 생활이 범죄. 예? 아니 도대체 이런 인간 지금 당장 깜빵 안 보내고 뭐하고 앉아 있는 건지. 예? 교화가 안 된다니까. 예? 사회 격리 밖에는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인간은 진짜 깜빵이 아니라 어디 김정은이 북한에다가 그냥 보내버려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